이천수가 신혼여행을 떠난 심현섭 정영림 부부를 따라가 주위를 놀라게 했습니다. 조선의 사랑꾼에서 제주도로 신혼여행을 떠나기 위해 심현섭 정영림이 공항에 도착했는데요. 비행기에서 내리자 제주살이 일 년차 이천수를 만났습니다. 전직 심현섭 결혼추진위원회 후원회장이었던 이천수는 가이드로 변신했는데요. 이천수는 오늘 숙소 들어가기 전까지 코스가 좀 있다고 말하자 심현섭은 우리 후원회장이 준비를 많이 했구나라며 놀라워했습니다. 또 이천수는 운전기사가 딸린 럭셔리 다인승 승합차를 빌렸고 내부에 샴페인과 프릴방석, I love you라고 적은 장식을 준비했습니다. 제주 일일 가이드로 변신한 이천수는 투명 손목시계를 툭툭 치며 재촉을 시작했는데요. 유채꽃밭에서도 십 분의 시간밖에 주어지지 않았습니다. 이천수는 또 시간 다 됐어요, 형님. 이라며 연신 십 분을 외쳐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